네, 포부요? <clears throat> 3년 동안 이 학교를 다니면서 저의 목표는 딸 수 있는 자격증을 다 따고 전교 1등을 하고 군대에 가서 장기 부사관이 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즐거운 학교 생활하고 기능사와 면장을 취득하여서 끝으로 민간 항공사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냥 딱 매일 아이스크림 한 통씩 퍼먹어도 돈 남는 그런 직업 갖고 싶어요.
일단 최우선은 면장을 따는 것이고 3년 동안 딸 수 있는 자격증을 모두 취득하고 싶고 군특 간부가 꼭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향후엔 군대 가서 준위까지 다는 게 제 목표입니다.
3년 동안 이 학교에서 딸 수 있는 모든 자격증을 다 따고 육군 장기부사관으로 가서 오랫동안 일하고 싶습니다.
제 목표는 민간 항공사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최대한 많은 자격증을 딸 것이며 친구들과 같이 노력해서 모두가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부사관에 들어가서 이게 아닌데. <laughs> 못 찍겠는데요. 저는 3년간 많은 자격증을 따고 싶습니다. 예.
저는 3년간 자격증을 많이 따서 당당한 항공정비사가 되고 싶습니다.
저의 목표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필수 자격증을 모두 따고 토익 800점을 맞아 단기 부사관으로서 경력을 쌓고 그리고 카이나 대한항공, 외항사까지도 노려보겠습니다. 훌륭한 항공정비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학교에서 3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많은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나중에 사회에 나가가지고 민간 항공사 같은 회사에 들어가서 열심히 항공정비사로서 일하겠습니다.
저요? 저 안경 벗은 게 나아요, 쌤. 저는 학교에서 요구하는 자격증을 많이 따서 3년간 이 학교에서 살아남겠습니다.
나 웃기지 마. 3년간 학교에서 자격증 따는 거 다 따고 열심히 공부해서 직업군인 돼서 나중에 항공고등학교 교사로 돌아오겠습니다.
저 3년 동안 학교에서 딸 수 있는 자격증 다 따고 군인 된 다음에 전역 후에 대한항공 같은 대기업 들어가서 열심히 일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
저는 이 학교에서 기능사와 면장을 따서 돈 많이 벌어서 예쁜 며느리 데리고 갈게요, 엄마. 엄마 사랑해, 화이팅!
직업군인이 되어서 전역 후에 카이나 대한항공 같은 대기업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부모님께 효도 많이 하고 이제 앞으로 성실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장기 부사관으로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연금 받고 사는 게 목표입니다.
네, 저는 이 학교에서 자격증 따고 전부 면장 따고 졸업해서 월급쟁이로 살다가 부모님들 해외여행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clears throat> 일단 학교에서 자격증들을 많이 따고 자격증뿐만 아니라 선생님들과도 계속해서 친해져서 나중에 퇴직 후에도 기술원에서 일할 수 있도록 미래를 열어놓은 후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외국 항공사에 들어가서 정비사로 돈을 많이 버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일단 여기서 자격증 최대한 많이 따서 공군 가서 경력 쌓고 카이 들어가서 비행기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제가 한번 대한민국을 항공에서 제일 잘 나가는 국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자격증을 여러 개 딴 다음에 국내 항공사에서 경력을 좀 채운 다음에 이제 외국 항공사나 카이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경북항공고 최고.
나중에 성공해서 남들이 봐도 멋지고 부러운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하면 돼요, 근데? 경북항공고등학교에서 전교 1등을 해서 안 돼요? 아, 다시 할게요, 진짜. 아, 죄송합니다. 경북항공고등학교에서 전교 1등을 해서 대한항공에 들어가서 멋진 정비사가 되겠습니다. 대한항공 그 이쁜 여자 스튜디오. 아, 잠시만요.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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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일단 경북항공고 전교 1등은 내 거고 일단 대한항공 취업해가지고 예쁜 스튜어디스 며느리 데리고 갈게. 엄마. 며느리 꼭 3년 뒤에 보게 해줄게. 파이팅!
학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육군 들어가서 헬기 이제 정비랑 이제 운전해가지고 돈 많이 벌고 이제 엄마 호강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 포부는요. 일단 항공고등학교에서 1등을 하고 공군으로 들어가서 23살에 결혼할 겁니다. 그리고 저는 꼭 미국 항공모함 가서 정비를 하고 싶습니다. 화이팅!
경북항공고에서 육군으로 진출한 다음 북한 제거
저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최대한 자격증을 많이 따고 공군 부사관이 돼서 준위를 다는 것이 현재 제 목표입니다.
공군에 들어가서 최고의 정비사가 된 다음 미국에서도 알아주는 최고의 정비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경북 항공고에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자격증을 많이 딴 다음 대한민국 최고의 항공정비사가 되겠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잘 알아주는 대한민국의 항공정비사가 돼서 세계로 진출해서 열심히 항공기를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